담당관들께서 오셨기 때문에 상호 토론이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제자께서는 먼저 10분간 발표를 해주시고 나중에 5분을 추가로 쓰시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토론자께서는요, 최소 10분은 드려야 되지만 토론자도 역시 5분 토론을 하고 나중에 3분 정도 다시 한번 보충 말씀하실 기회로 그렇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거의 2시간 가까이 됩니다. 사실 우리가 생산적인 토론이 돼야 되는데 지쳐버리면 또 그것도 문제입니다.
는 200만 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매 10년마다 전국 인구조사를 하는데 실거주자 중심이 아닌 호국, 즉 호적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중국 현지에 살지 않아도 통계가 나옵니다. 심지어 제가 지금 한국 국적을 취득했는데 아마 제가 연변에 살고 있는 걸로 저도 통계가 아마 그렇게 집계가 됐을 건데, 그래서 1990년도에 했을 때는 중국 동포가 192만 명이었습니다. 10년 뒤인 2000년도 했을 때도 192만 명이었죠. 다시 최근에는 2010년 정도 했는데 183만 명으로 약 9만 명 이상이 줄어들었습니다. 또 8년이 지났죠. 제가 봤을 때는 170만 명 좀 편하게 남아있지 않겠나. 중국 56개 민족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감소하는 민족, 그것도 급격히 감소하는 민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대부분이 동부 삼성에 거주하고 있었지만 지금 현재 많이 흩어져 살고 있죠. 동부 삼성이 거의 200만 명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한국에 한국 국적 취득을 한 분까지 합하면 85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연해도시에 약 40만 명 이상, 그리고 일본에 7만 명, 미국에 7만 명, 유럽에 2만 명, 호주에 1만 명, 이렇게 해서 해외에, 또 기타 해외에 약 17만 명 정도가 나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연변보다도 대림이 중국 동포들의 수도다라고 할 정도로 한국의 전체 중국 동포 인구의 절반이 한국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노동부에서 뭐 고용 허가제, 방문 취업제 할 때도 쿼터를 하게 되면서 이 재외동포법을 실행하면서 법무부 장관령 뭐 이런 식으로 시행령을 통해 가지고 중국 동포들 한국 입국을 항상 제한을 해왔죠. 법적 지위 부분에서도 다른 뭐 미국 동포나 일본 동포들보다 상당히 여러 가지 제한을 두죠. 지금도 2004년도에 개정이 된 재외동포법이 14년이 지난 지금에도 중국 동포들을 한국에서 재외동포로 인정을 받으려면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만 60세 이상이거나 한국의 기술기능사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대학교 이상의 졸업증이 있거나 아니면 법인 대표거나, 즉 학력이 있거나 돈이 있거나 나이가 있거나 기술이 있어야 동포로 인정받는, 아직도 그런 시대죠. 그래서 같은 동포 이 법적 지위 내에서도 아직도 차별이 심각하게 존재하고 있다. 범죄 집단이나 내국인보다 범죄율이 상당히 낮고 절반 정도죠. 예, 일자리를 잠식한다? 그럼 과연 어느 분야를, 어느 업종을 일자리 잠식하는지, 얼마나 잠식하는지 데이터를 한번 보고 싶어요. 과연 일자리를 잠식하고 있는지, 아니면 필요해서 하고 있는 건지, 시키고 있는 건지, 아니면 또 생각을 바꿔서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생각을 해보셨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좀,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하나 건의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법을 개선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 정치권에서는 상당히 부담을 느낀 거 이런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론이 안 좋기 때문에. 근데 여론이 안 좋은 거는 오해가 많기 때문입니다. 선입견이 많기 때문에, 편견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안하고 싶은 게, 과연 이 85만 명 중국 동포들과 이 100만 명의 제한 동포들이 1년에 한국에다가 납세를 얼마 하고 있는지, 일자리 잠식하면 얼마나 잠식하고 일자리 창출하면 얼마나 창출하고 있는지, 외화벌이를 한다면 직간접적으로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런 전체적인 하나 큰 데이터를 한번 요청합니다. 예, 반에서 주도적으로 한다면 쉽게 나올 수 있는 통계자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것을 국민들한테 한번 오픈해 주세요. 그러면 법을 개선하고 법을 수립을 함에 있어서 좀 덜 부담스럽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바뀌었다. 동포사회도 많이 바뀌었고 이 역할도 많이 바뀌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초질서 교육이라 같은 경우도 문화권이 워낙 다르다 보니까 책망만 하지 말고 처벌만 하지 말고 조기 적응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좀 확대 실시할 필요가 있다. 이거는 동포뿐만 아니라 모든 장기 체류하고자 하는 미국인을 대상으로 해서, 그래서 체류 지원 정책은 반드시 필요한 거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포 사회 내부에서도 동포 사이에서의 이런 차별도 좀 없었으면 좋겠다.
한 3, 4년 전에, 아유, 오전에 예, 아까 그 임창환 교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도 이 부분이 나오고, 그 내용은 뭐 계속해서 여러 번 나오기 때문에 재외동포와 재외국민 중에서 우리는 여기에서 재외동포, 그러니까 현지 국적의 러시아 국적 고려인 뭐 이런 식으로 현지 국적의 고려인을 기준으로 노동을 서술하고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고려인이 그럼 얼마나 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통계가 이제 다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외동포 숫자에 대해서는 외교부의 숫자가 있고, 또 국내에 들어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비자 발급에 의한 통계하고 거소 통계가 있기 때문에 법무부 통계가 있고요. 또 행안부 통계에 가면은 해당 동사무소별로 해당 외국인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고려인이 누군지 조선족 중국 동포가 누군지 이런 구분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통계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2017년도 기준으로 한 4, 5년 전에 비해서 5만 정도 줄었는데요. 한 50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16만 9천 명, 카자흐스탄이 10만 9천 명, 우즈벡이 18만 1천 명, 키르기즈가 19,000명, 우크라이나가 13,000명 이 정도로 지금 현재 있는 걸로 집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숫자가 좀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국내 체류 고려인은 지금 8만에서 8만 5천 명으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16만 9천 명이라고 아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 2만 5천 명 가까이 됩니다. 지금 카자흐스탄은 10만 9천 명 중에서 12,000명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우즈벡이 이제 전체 인원도 많지만 입국한 인원도 제일 많은데요. 18만 1,000명, 그러니까 3만 4천 명, 거의 20% 가까이가 입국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키르기즈가 이제 19,000명에서 2,700명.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11 내지 19%가 국내에 입국되어 있는 상태로, 이는 이제 가족 중에서 5, 6명 중에 1명꼴. 아까 좀 전에 김용선 회장께서 중국 동포 2분의 1이 국내에 들어와 있다 그랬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서 말하는 숫자는, 여기 숫자는 이제 아까 그 공식 통계 분의 3분의 1고 2분의 1 정도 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지금 국내 거소율이 한 50% 정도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8만 명이라고 추정을 하는 것입니다. 요걸 다시 한번 이제 그 지역별로 한번 구분을, 국내 거소 고려인을 한 3만 9천 명인데 이걸 지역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서울이 3,200명, 인천 3,800명, 경기 13,900명, 강원 294명, 충북이 2,900명, 충남이 5,500명, 대구 경북이 2,900명, 전북이 144명, 광주 전남이 1,900명, 울산 경남이 3,000명, 부산이 1,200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한 중국 동포 전문 언론 매체 창간 및 기자활동을 하고 계시고, 여러분 아마 입구에서 동포 신문을 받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KBS 라디오 한민족 방송 프로에 고정 출연하고 계십니다. 발표해 주실 주제는 국내 거주 재외동포의 법적 지위, 무엇이 문제인가? 재외동포 정책의 관성과 당면 과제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지금 한 740만 가까이로 보고 있죠. 그 다음에 국내 체류 외국인 증가와 함께 우리 동포, 국내 체류 동포도 늘고 있다. 그러니까 90년대 뭐 한중석유 당시만 해도 한 500여 명 정도 됐는데 지금 한 100만 명. 뭐 중국 동포만 따지면 한 85만 명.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그 20년 사이에 상당한 증가를 해왔다 이런 걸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장은 재외동포 사회 형성 과정. 우리의 그 재외동포는 크게 내가 볼 때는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보통 1903년도 하와이 사탕 수수밭 노동자로 갈 때 그때를 이제 우리가 재외동포의 첫 적기로 저는 이 역사적으로 1세대라고 보고 있는데, 그 이후에 저는 일제시대 때 많이 중국이라든가 러시아 또 일본 등으로 많이 가셨죠. 그리고 6.25 전쟁 이후 60, 70년대는 뭐 아메리칸 드림 꾸고 미국으로 많이 가시고 어쨌든 선진국으로 많이 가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쨌든 1990년대 이후 현재도 그 계속 해외에 나가서 재외동포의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꼭 선진국이 아니라 뭐 베트남이나 동남아권에도 정말 코리아타운이 많이 생기는 그런 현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외동포의 특징은 딱 보니까 그러니까 다시 고향에 돌아와 살고 싶다라는 귀소 의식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귀소 의식성, 고향에 돌아와 살고 있다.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서 살지만은 언젠가는 성공하면은 또 언젠가는 다시 고향에 들어오고 싶다. 그래서 사실 중국 동포분들도 많이 들어오셨지만 우리 여기 1세대 동포 어르신들이 많이 들어와 계세요. 우리 귀한동포 연합회에 우리 뭐 손전식 회장님, 이수성 회장님, 또 우리 저기 박성규 회장님 한번 이제 손 들어 보시죠.
네, 많이 들어와 계시는데 이분들도 처음에 한국에 들어오면 왜 한국에 들어오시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한국에서 나라를 생각한다. 귀소 의식성을 갖고 한국에 오셨던 세대들이죠. 그런 분들이 한국에 그렇게 많이 들어오고 계셨고 그 자녀들도 많이 따라 들어와서 이렇게 중국 동포들이 많이 들어온 그런 현상들을 볼 수가 있죠. 근데 한국 사회가 이런 귀소 의식성을 갖고 있는 동포들을 받아들였냐? 안 받아들였어요. 오히려 자료를 보니까 북한이 먼저 받아들였어요. 1959년도에. 북한이 먼저 재일동포들의 의견을 받아들여가지고 한 14만 명 가까이, 실질적으로 한 9만 명 가까이를 먼저 받아들였고, 북한이 먼저 이 동포 정책에 있어서 포용 정책을 먼저 많이 펼쳤다라는 그런 사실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할린 동포들도 이렇게 들어와 계시는데, 어쨌든 사할린 동포들도 이 90년 이후에 이렇게 이제 그렇게 들어오셨다. 하는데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죠. 그러나 우리 한국 사회는 뭐 재단법이 1997년도에 생겼고 1999년도에 재외동포법이 제정이 됐지만은 실제로 너무 무관심했던 거죠. 어쨌든 그 한국 사회가 1988년 서울 올림픽을 앞두고서 그 한국 코리아를 알리기 위해서 재외동포 사회한테 도움을 많이 요청을 했습니다. 한국 사회를 좀 알려달라. 그거를 계기가 돼서 사실 이제 재외동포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보는데, 그래도 이 필요할 때는 많이 이용하는데 <laughs> 정작 모국 사회에서는 이들을 진정으로 끌어안아주지 못했다. 재외동포법도 결국은 1997년도에 IMF 맞으면서 금모으기, 그때 재미동포들이 금모으기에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재외동포들의 요구사항, 정말 한국에서 우리도 투자도 하고 싶고 살고 싶은데 그 법이 없다 그래서 사실 그게 배경에서 재외동포법이 만들어진 거죠.
있었습니다. 사실은 동포들을 활용하자 뭐 이런 얘기들은 많이 하고, 뭐 동포들 관련해서 정부기관에서 이것저것해서 이런저런 것들을 하는데 결국은 들여다보면 재외 국민 보호 정책이었던 것 같아요. 주로 외국에 나가서 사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국민들을 대상으로 거의 예산이 쓰이고 활동의 방점이 그쪽으로 지켜져 있어서 실제로 훨씬 더 많은 수의 그 동부가 건 400만이죠. 우리 대한민국 국적이 없는 재외 동포분들은 굉장히 변방에 이렇게 소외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정책들이 시행되어 왔다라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재외동포 정책들, 그분들을 400만 이상의 그 외국적 동포들을 대상으로 한 동포들도 가만 들여다보면 그냥 임시 남편 식 정책이었던 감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어디 좀 문제가 있다고 하면 와서 빨간약 발라주고 어디 좀 아프다고 하면 와서 반창고 발라주는 수준이에요. 이걸 과연 동포 정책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반문을 하지 않을 수 없고, 그리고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듯 비자 정책 자체가 동포들을 대한민국에 마음 놓고 거주하고 노동할 수 있게 해주질 않습니다. 거주권을 제한하고 노동권을 제한하면서 말이 됩니까? 코리안이 코리아에 와서 마음대로 거주하고 일할 수 없다는 게 지금 현재 우리 현실인 겁니다. 법과 정책이. 이런 여기서부터가 문제들이 많이 쌓이고 누적되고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된 근본 원인은 저는 주로 재외동포 정책을 지금 총괄하고 있는 게 외통부 산하의 재외동포 재단이라는 곳에서 8년간 동포 정책을 에 대한 지금 실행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까 보셨지만 예산도 얼마 안 되고 뿐더러 외통부 산하기관으로 있다 보니까 주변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외교적인 문제부터 먼저 우선적으로 보고 정책들을 실행해 나가게 됩니다. 800만이면 우리 8천만 동포 10명 중에 1명이에요. 이런 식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교통일위원회 간사 의원님도 서울 강남구의 국회의원님도 만났습니다. 20, 30분을 얘기해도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자세를 바꾼 동기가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인구가 저출산이어서 굉장히 문제지 않습니까? 지금 고려인만 해도 재외동포가 한 50만 가까이 되는데 이분들을 국내로 받아들인다면 인구 문제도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서야 고개를 번쩍 들면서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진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국내 이 국회의원들이나 정부에서 관심을 덜 갖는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분들이 투표권이 있었다면 아마 진즉 뭔가 조치를 내놨을 건데, 그렇지도 않고 정말로 정치적인 목소리를 못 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